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도 짜증나고 답답할 때도 언제나 기도와 감사로 주님께 올려드려요. 구원하심 감사, 지키심도 감사, 돌보아 주심도 감사, 감사의 열매를 뿌리면 기쁨이 넘쳐요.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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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
9월의 말씀은 시편 119편 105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좋은 하루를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한신 어린이들이 항상 건강하고 안전하게 학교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학교 안에서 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9월에는 추수감사절 예배가 있습니다. 한신 어린이들이 추수감사절 예배를 잘 준비하고 추수감사절 예배를 잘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